보람아! 여기서 뭐해? 안 들어가?
망했어. 헤라한테 당한 건지 헤라 엄마한테 당한 건지 구분도 안 가. 난 몰라. 어떡해, 금손아. 아, 팔 아파. 드라이 없어?
고장났어. 어디서 하나 구해봐야지 뭐.
뭘 어디서 구해. 좀 살아, 좀 자린고비 스크루지야.
어, 어.
아... 아!
가지가지 해라 좀.
음... 아, 이제 어떡해. 그 돈을 무슨 수로 갚지?
너도 참 개념 없다. 어떻게 돈 준다고 냉큼 받아서 그걸 다 써버리냐.
아, 그치만 헤라가 준 건 사실이잖아.
그게 헤라 돈이니? 헤라 엄마 돈이지?
그래도 헤라가 준 건 맞잖아. 그럼 헤라 돈이지.
남의 돈 겁없이 쓰더니 참 쌤통이다.
아, 난 망했다. 어떡해, 삼백만 원.
남의 돈으로 초낭비벽을 일삼다가 꼴 좋다. 낭비의 여왕으로 등극하셨습니다. 축하해.
너 지금 위로도 못 해줄 망정 일억이야?
아, 내가 전생에 무슨 업이 있어서 널 만났을까?
뭐래.
아, 써라.
뭐야?
차용증.
너 돈 있어?
지난 일 년간 금융 쉐어하우스에서 일하면서 천 원, 이천 원 차곡차곡 모은 돈이야. 잔고 삼백십이만 원.
어떡해.
넌 내가 일 년 동안 번 돈을 어떻게 하루 만에 다 썼냐?
드라이기도 못 사고 구멍난 양말 신으며 한 푼 두 푼 모은 거야?
나도 돈 쓰고 싶은 유혹에 많이 시달렸지. 그럴 때마다 굴비 바라보는 심정으로 백 원도 저축하고 이백 원도 저축했어. 종잣돈은 그렇게 모으는 거니까.
그런 돈을 내가 써도 돼?
쓰다니? 빌려주는 거라니까. 꼭 갚아.
알았어. 알았어, 고마워. 고마워, 최금손.
어? 쓰라고. 차용증.
알았다고, 쓴다고.
응? 글씨 봐라, 글씨. 야, 초등학생도 너보단 잘 쓰겠다.
아, 그럼 네가 쓰던가.
기본도 몰라? 여기 주소 적고 주민번호부터 적고.
내가 써봤어야 알지. 돈은 어디다 적어? 이자 얼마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아, 뭐가 그렇게 비싸?
딴 데는 이십 퍼센트도 더 넘어가. 한 번 실수했다고 너무 자책하지 마. 아직 미래는 네 손 안에 있어.
내 손에? 어디? 여기? 어디? 저기?
<laughs> 이거 하여간 능청을.
<laughs>
가자.
어디 가는데?
가보면 알아. 넌 돈 때문에 울었고 돈 때문에 웃었어. 네가 겪었듯이 이 세상에 금융과 연결되지 않은 것은 없어. 모든 인간의 희노애락이 금융과 함께하는 거야.
그래, 나도 너처럼 열심히 금융 공부할 거야. 두고 봐.
너에겐 아직 기회가 있고 미래는 준비하는 사람의 것이야. 그 누구도 준비하는 사람을 막을 순 없지.
십칠 번 손님.
가자. 너의 미래를 만들러.
이 상품은 목돈 만들기에 굉장히 좋고요. 이 상품은 꿈나무 성장 상품이에요.
지금은 단순한 저축보다는 꿈나무 자산 쑥쑥 성장 상품이 유리해.
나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도 자산이야?
그럼 부채 더하기 자본은 자산.
오, 그럼 나 자산 부자네?
그러네. 이 통장으로 할게요.
네.
어이구, 오, 구, 육, 오, 구, 육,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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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공, 공, 팔, 오, 공.
아니 무슨 남자애가 여자 전화번호도 아니고 통장번호를 따?
너 내가 통장번호 다 외웠다. 각오해.
뭘 각오해.
자, 이제 돈 어떻게 갚을 거야?
응?
돈 어떻게 갚을 거냐고.
일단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긴다.
세우고. 좋았어. 근데 무슨 계획?
오늘부터 나도 너네 금융 쉐어하우스의 일원이 되겠어.
오, 호라. 근데 그건 테스트가 필요한데.
다 해봐. 나 이래봬도 천하금융고 삼 등으로 입학했던 실력이라고. 비록 지금은 삼십사 등이지만.
그럼 테스트 들어간다.
무슨 테스트? 퀴즈 테스트? 분야가 뭐야? 힌트는 주는 거지?
힌트 필요 없어. 굳건한 의지 확인 테스트니까.
의지 테스트? 좋아. 내 굳건한 의지의 팔뚝을 보여주지. 최금손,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놈. 나쁜 새끼. 이게 의지 테스트라고? 굳은 의지 테스트가 이 무거운 책 정리냐? 아, 다리야. 아이고, 허리야. 무거운 책은 머릿속에 넣고 다녀야지. 들고는 못 다니겠다. 아, 근데 최금손 이 자식은 또 어디 간 거야? 나 일 시켜놓고. 삼 번 국제정치경제학? 여기다. 어? 헤라네. 여보세요?
나보람, 너 아홉 시까지 소강장으로 와.
뭐지? 헤라야.
지각이니?
뭐가 지각인데? 지금 뭐 하는 건데?
몰라. 나도 호출받고 왔으니까.
전교 삼 등으로 들어왔지만 지금은 삼십사 등으로 전락한 나보람. 아버지에 대한 반항으로 일 등에서 사십구 등으로 몰락한 진시환. 전교 이 등이지만 금융 쉐어하우스에서는 바닥권인 최금손. 학생회장이면서도 친구랑 은따시키며 속물로 전락해버린 금혜라. 너희 네 명은 지금 이 시간부터 사생결단 생존게임에 참석한다.
핸디캡에 있는 나보람과 금혜라, 이 둘은 나눈다. 나보람과 최금손이 청팀, 금혜라와 진시환이 백팀이다. 나보람이 탈락하면은 최금손이 탈락한다. 금혜라가 탈락하면 진시환도 탈락한다. 엘리트 최금손, 전교 일 등 진시환, 너희들은 반드시 상대를 살려야만 한다.
왜 우리가 이 게임에 참가해야 되는 겁니까?
너희들은 선택받았으니까 이 금왕으로부터. 이 인 일 조 생존 게임, 문제는 단 세 문제. 너희들에겐 단 세 번의 기회가 있을 뿐 서로 얼마나 호흡을 맞추는가에 그 승부가 달렸다. 자, 이제부터 그 승부를 시작한다.
도대체 저게 뭐지?
하, 진짜 짜증나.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게임이야?
어? 뭐가 대체 뭐야? 아, 뭐 어쩌라는 거야?
난 저 숫자 알아. 답을 알아.
진짜?
내가 모르겠는 건 어떻게 널 탈락시키지 않고 저걸 맞추는가야.
어, 어떡해.
대답해.
뭘?
최고금리
이자 얼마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아, 뭐가 그렇게 비싸?
딴 데는 이십 퍼센트도 더 넘어가.
연 오 퍼센트, 일 금융권의 최고금리, 저금리로 인식하는 마지노선.
저건 너무 쉽잖아.
뭐가 쉬운데?
내가 보람이한테 준 돈 삼백만 원.
그게 뭐?
왜 이래 전교 일 등? 저거 몰라? 삼백만 원은 직장인 한 달 평균 월급 수준. 사람들이 잘 갚을 수 있다고 안정감을 갖는 금액이야.
허... 괜히 전교 삼 등은 아니었네.
제삼 금융권 무보증 대출 한도.
하, 숨 막힌다 진짜. 대체 이 게임은 왜 하고 있는 거야? 지면 어떻게 되는 거고?
영?
영?
왜 그래? 영이 뭔데?
저런 금융숫자는 본 적이 없는데. 영이라니.
저건 지식을 묻는 게 아니야.
그럼?
저런 숫자 난 몰라. 아마 최금손도 모를걸.
저건 네가 맞춰야 돼. 나보람.
뭐?
저 숫자는 지식을 묻는 게 아니야. 난 맞출 수 없어.
어떡하라고. 아, 어떡해.
제로섬.
금융은 지금의 너를 바꿀 수 있어. 그게 금융이 가진 힘이야.
나 할래. 나 열심히 할래. 뭐부터 하면 돼? 가능성. 이럴 수가. 내가 맞췄어.
잘했어. 근데 가능성이라니? 영이 왜 가능성이야?
영의 정답은 가능성. 모든 것이 시작이자 태동이지. 나보람, 용케도 맞췄네. 금융 쉐어하우스의 입소를 축하한다.
금융 쉐어하우스 입소라니요. 누가 그런 거 한대요?
금혜라, 그리고 진시환, 너희 역시 금융 쉐어하우스의 멤버가 된다. 다만 등급 팔에서 시작이지. 지금까지 너희들이 누렸던 혜택은 오늘부로 사라진다. 앞으로 여러 고비가 있을 거다. 부디 딛고 올라서기를 바란다.
인생은 예기치 못한 일들의 연속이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내 삶에 이런 승부가 펼쳐지리라는 것은 알지 못했다. 우리는 선택받은 내 사람, 조금 더 앞서고 조금 더 뒤에 있다는 현실이 있을 뿐 이것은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다. 살아보고 싶다, 승부하고 싶다, 도전하고 싶다. 승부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지금까지 얘네들 머니를 감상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기서 잠깐 퀴즈! 최금손, 나보람, 진시환, 금혜라. 과연 어느 커플이 맺어질까요?
지금 큐피트 화살을 날리시면 선정된 단 한 커플의 특별한 에필로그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푸짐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다른 커플들의 에필로그는 볼 수 없나요?
절대 안 됩니다. 그게 룰이니까요.
말도 안 돼요. 다 틀어주세요.
안 됩니다.
아, 내 거 진짜 재밌는데 후회할걸.
아, 제 건 역대급이죠.
아, 제 거 진짜 감동적인데.
자, 모두 투표해주세요.
네.
안녕.
안녕.
Like everything I do, I want you gone, I want you back, as if I may be two makers of the good and bad. But I still pray for you. It's just the faith that I lack, chasing the bitter truth that your whispers all I had. You see now, I was born without a mother, but I miss her like no other. And